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이 구역의 미친 고양이 가십캣. 팝의 여왕과 미식축구 슈퍼스타, 절대 만날 일 없을 것 같던 두 세계의 만남이지. 지난 2년간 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든 테일러 스위프트와 트래비스 켈시 이야기야. 아니, 어떻게 저 둘이 싶었던 첫 만남부터 전 세계가 지켜보는 공개 연애, 그리고 동화 같은 약혼까지 시캐시와 함께 타임라인을 싹 훑어보자고. 이 로맨스는 어쩌면 아주 오래전부터 시작될 운명이었을지도 몰라. 사실 트래비스는 10대 시절부터 테일러의 뮤직비디오를 보며 열광했던 찐팬이었대. 열애설이 터지기 한참 전인 2016년 트래비스는 한 TV쇼 키스 결혼 죽이기 게임에서 망설임도 없이 테일러 스위프트에게 키스하고 싶다고 말한 적도 있었거든. 그로부터 몇 년이 흐른 2023년 7월 트래비스는 캔자스시티 애로우헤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테일러의 에라스 투어 콘서트에 참석했어. 그리고 공연이 끝난 후 테일러를 만나서 자기 전화번호를 적은 우정 팔찌를 주려고 했대. 하지만 테일러는 공연 전후 목소리 보호를 위해 아무도 만나지 않았고 트래비스의 계획은 아쉽게 실패로 돌아갔어. 이건 트래비스가 자기 팟캐스트 뉴하이츠에서 직접 털어놓은 이야기야. 트래비스의 귀여운 시도가 실패로 끝난 지 2달 후 두 사람이 뉴욕에서 조용히 어울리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첫 열애설에 불을 지폈어. 이후 트래비스는 맥아피쇼에 출연해서는 내가 에라스 투어 무대를 빛내준 걸 봤으니 이제 당신이 경기장 무대를 빛내줄 차례라며 테일러 스위프트를 공개적으로 초대했지. 그리고 9월 24일 테일러는 진짜로 나타났어. 바로 트래비스의 어머니 도나 켈시와 함께 스위트룸에서 경기를 보는 모습이 딱 포착된 거야. 경기가 끝난 후엔 둘이 같이 경기장을 빠져나가 애프터 파티를 즐겼대. 한 소식통은 피플지에 이렇게 말했어. 두 사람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테일러가 켈시의 부모님을 처음 만난 자리였는데 모두 즐거워했어요. 며칠 뒤 트래비스도 자기 팟캐스트에서 경기장에 와준 테일러에게 shout-out을 보내요. 정말 대담한 행동이었죠. 스위트룸에 있던 제 친구들과 가족들이 전부 테일러 칭찬만 하는 거예요. 다들 테일러가 정말 멋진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어머니인 도나 켈시도 이후 인터뷰에서 테일러가 아주 친절하고 현실적인 사람이라 마음에 든다고 밝혔어. 그리고 10월 1일 테일러는 뉴욕 제츠와의 경기에 또 나타났는데 이번엔 블레이크 라이블리, 라이언 레이놀즈, 휴 잭맨 같은 A급 스타 친구들까지 끌고 와서 트래비스를 응원했어. 테일러가 치프스 경기에 등장한 이후 트래비스의 유니폼 매출이 무려 400%나 증가했대. 일부 품목은 아예 품절 대란이 일어날 정도였지. 그리고 10월 14일 두 사람은 SNL에 깜짝 출연한 뒤 애프터 파티로 향하면서 처음으로 손을 꼭 잡은 모습을 보여줬어. 한 목격자는 두 사람이 밤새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지 않는다면서 그냥 딱 봐도 완전히 사랑에 빠진 것 같다고 전하기도 했지. 10월 19일 페이지 6 보도에 따르면 켈시가 두 사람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 캔자스시티에 600만 달러짜리 저택을 구입했대. 며칠 뒤인 10월 23일 트래비스의 팀 동료가 올린 사진 한 장이 또 화제가 됐는데 바로 테일러가 트래비스의 뺨에 뽀뽀하는 모습이었어. 10월 27일에는 피플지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진지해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어. 한 소식통은 이렇게 말했지. 두 사람 점점 진지해지고 있어요. 서로의 일과 삶을 깊이 존중하고 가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도 잘 맞아요. 켈시는 다정하고 엉뚱해서 함께 있으면 정말 즐거운 사람이거든요. 시간은 흘러 11월 11일 트래비스는 무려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까지 날아가서 테일러의 에라스 투어 공연을 관람했어.
이날 테일러는 자기 노래 카르마의 가사를 카르마는 치프스팀의 그 남자로 바꿔 불렀고 이걸 들은 켈시는 세상을 다 가진 듯이 환하게 웃었지. 그리고 공연이 끝나자마자 테일러가 무대 뒤에서 기다리던 트래비스에게 달려가 뜨거운 키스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어. 같은 달 트래비스는 WSJ 매거진 인터뷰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 behind story를 풀었어. 테일러 쪽 지인과 제 지인이 서로 아는 사이였어요. 누군가 저를 위해 큐피트 역할을 해준 거죠. 트래비스는 이어서 테일러가 이전에 만났던 그 어떤 사람과도 다르다고 말했어. 저는 가족적인 남자로 유명하잖아요. 테일러에게는 자기 스태프들이나 팀이 곧 가족이에요. 그런 가치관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습이 저랑 잘 맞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12월 6일 테일러는 타임지가 선정한 2023년 올해의 인물 인터뷰에서 처음으로 트래비스와의 관계에 대해 입을 열었어. 모든 건 트래비스가 자기 팟캐스트에서 아주 사랑스럽게 저를 언급하면서 시작됐어요. 라면서 사실은 첫 경기 관람 이전에 이미 두 사람이 사귀고 있었다고 밝혔지. 사람들은 우리가 그 경기장에서 첫 데이트를 했다고 생각하는데 첫 데이트를 그렇게 공개적으로 할 만큼 저희가 또라이는 아니에요. 2024년 2월 11일 테일러는 슈퍼볼에 날아가 트래비스를 응원했고 캔자스시티 치프스가 우승하자마자 경기장으로 내려가 모두가 보는 앞에서 뜨거운 축하 키스를 나눴어. 두 사람은 애프터파티에서 새벽 5시가 넘도록 테일러의 노래를 함께 부르며 우승을 즐겼다고 해. 트래비스 역시 테일러의 에라스 투어를 응원하기 위해 지구 반대편 호주까지 날아가는 등 서로를 향한 공개적인 support는 계속됐지. 지난 4월 테일러의 새 앨범 The Tortured Poets Department가 나왔을 땐 팬들은 트래비스에 대한 노래를 찾아내기 시작했어. The Alchemy라는 노래에선 미식축구 용어가 여러 번 등장하고 또 High School에선 과거 트래비스가 했던 인터뷰를 떠올리게 하는 가사가 나왔거든. 이맘때쯤 테일러가 한 인스타그램 밈에 좋아요를 눌러서 화제가 됐는데 바로 역대 남자친구들 순위를 매긴 밈이었어. 여기서 트래비스는 1위, 조 에린은 꼴찌였지. 시간이 흘러 6월 22일 테일러가 런던 공연 후에 사진 한 장을 올렸는데 바로 윌리엄 왕자와 그의 아이들 그리고 트래비스와 함께 찍은 셀카였어. 교제 약 1년 만에 처음으로 인스타그램에 남자친구를 공개한 순간이야. 그리고 바로 다음날 트래비스는 한술 더 떴지. 에라스 투어 런던 무대에 깜짝 등장해서 테일러의 의상 교체를 돕는 퍼포머로 변신한 거야. 마지막으로 2024년 9월 테일러는 MTV 비디오 뮤직 어워드에서 올해의 비디오상을 수상하면서 트래비스에게 달콤한 shout-out을 보냈어.
And the thing is that this video seems very sad when you watch it, but it actually was like the most fun video to make. I would always just hear like someone like cheering and like, woo, from across the studio where we were shooting it. And that one person was my boyfriend, Travis.
2024년 12월 트래비스는 테일러의 월드 투어가 끝난 걸 축하해주려고 성대한 깜짝 파티를 열었어. 두 사람의 친구와 가족들을 전부 초대해서 테일러의 놀라운 업적을 다 함께 기념했지. 2025년 4월 한 소식통이 이런 소식을 전했어. 풋볼 시즌이 끝난 후 두 사람이 끊임없이 여행하면서 정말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2025년 7월 24일 교제 약 2년 만에 드디어 트래비스 켈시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두 사람의 관계를 공식적으로 밝혔어. 커플 모자를 쓴 사진부터 오붓한 데이트 사진까지. 여기서 눈썰미 좋은 팬들은 트래비스의 핸드폰 잠금 화면이 테일러의 사진인 것까지 찾아냈지 뭐야. 2025년 8월에는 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
테일러와 트래비스가 트래비스의 고향 근처에 새로운 집을 알아보고 있다는 보도가 나온 거야. 그리고 바로 이달 초 테일러가 트래비스의 New Heights 팟캐스트에 처음 출연했지. 이 방송은 유튜브 동시 접속자 수 130만 명을 돌파하면서 신기록을 세웠다고 해. 테일러는 여기서 이런 농담을 하기도 했어. 사실 제가 이 팟캐스트에 빚을 좀 졌어요. 트래비스가 2년 전에 이 방송을 개인 dating 앱처럼 쓰기로 마음먹은 덕분에 제가 남자친구가 생겼거든요. 물론 진지한 이야기도 있었지. 테일러는 트래비스와의 관계에 대해 이렇게 말했어. 처음 몇 번 대화해보고 바로 알았어요. 이 남자는 미친 사람이 아니구나. 정말 자연스럽고 순수하고 아주 평범한 방식으로 저를 알아가려고 했죠. 그리고 바로 이 팟캐스트에서 새 앨범 The Life of Showgirl 발매를 최초로 발표했지. 지난 8월 25일 테일러가 새 앨범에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은 전세 딱 5명뿐이라고 밝혀서 또 한 번 화제가 됐어. 한 소식통은 작가, 프로듀서, 엔지니어까지 모두 믿을 수 있는지 확인하려고 엄청난 심사 과정을 거쳤다고 말했지. 전부 철통 같은 비밀 유지 계약서에 서명했고 가족이나 친구에게조차 앨범 이야기를 하는 게 금지됐다고 해. 데일리 메일 보도에 따르면 그 5명엔 바로 남자친구 트래비스 켈시가 포함되어 있대. 트래비스는 이미 앨범 전체를 다 들어봤다면서 이번 앨범이 아주 경쾌한 분위기가 될 거라고 살짝 예고하기도 했지. 운 좋게도 여기 있는 모든 노래를 다 들어봤는데 장담하건대 12곡 모두 대박이에요. 분위기가 훨씬 더 경쾌하고 더 재미있어요. 테일러 역시 새 앨범이 이전 앨범과는 매우 다를 거라면서 새 음악이 요즘 내 삶의 느낌과 완전히 일치한다고 말했어. 그리고 드디어 8월 26일 테일러 스위프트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트래비스 켈시와의 비밀 약혼을 발표했어. 테일러는 여러 장의 사진과 함께 이렇게 적었지. 여러분의 영어 선생님과 체육 선생님이 결혼합니다. 배경음악으로는 트래비스에 대한 곡으로 알려진 So High School이 깔려있었어. 사진 속 트래비스는 온통 하얗고 분홍빛인 꽃으로 가득한 정원에서 거대한 에메랄드 컷 다이아몬드 반지를 들고 한쪽 무릎을 꿇고 있었어. 그리고 몇몇 팬들은 이 약혼 장소가 테일러의 러버 앨범 화보를 찍었던 정원과 똑같다는 걸 바로 알아챘다고 해. 페이지 6는 켈시가 사실 몇 주 전에 이미 청혼했다고 보도하게 됐어. 냐오웨이. 그런데 워너비들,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테일러의 지독한 안티팬이라는 거 알고 있었어? 트럼프는 테일러가 자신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몇 달 동안 SNS에서 공개적으로 테일러를 저격해왔어. 심지어 올 여름 초에는 자기 SNS에 내가 나는 테일러 스위프트를 증오한다고 말한 이유로 테일러가 더 이상 핫하지 않다는 걸 누가 눈치챘나? 같은 글을 올려서 논란이 되게 됐지. 그런데 테일러와 트래비스의 약혼 발표 몇 시간 후 트럼프 대통령이 각료회의에서 이 약혼에 대해 질문을 받은 거야. 그리고 모두의 예상을 깨고 트럼프가 두 사람의 약혼을 축복해줬어. 두 사람에게 큰 행운을 빕니다. 켈시는 훌륭한 선수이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테일러 스위프트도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두 사람에게 큰 행운을 빕니다. 자, 워너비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테일러와 트래비스의 사랑, 정말 한편의 로맨틱 코미디 영화 같지 않아? 이 새로운 파워커플의 다음 행보는 과연 무엇일까? XOXO 가십캣.